예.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글을 좀 써왔습니다. 원래 평소에 제가 글을 안 쓰고 연설하는 사람인데 오늘은 제 마음을 담아서 글을 써왔습니다. 새로운 중랑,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희망의 정치를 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저를 지지해주시고 격려해주신 우리 주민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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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권희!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10년 넘게 저를 이해해주고 지지해준 우리 아내 이수영 씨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제가 국회의원을 예비후보 등록한 지 어느덧 두 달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지역 곳을 다니고 많은 주민들을 만나 뵈었습니다. 명함도 한 3만 장 넘게 뿌린 것 같습니다. 다니면서 주민들에게 참으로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부패와 무능으로 점철된 이 정치판에 대한 질타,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먹고 살기 어렵다는 절규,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정말로 그때마다 선거운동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정치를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들었습니다. 정말 가슴이 아프고 화가 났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된 것은 이 잘못된 이런 정치판을 결코 포기할 수 없다. 서민들의 고단한 삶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다는 그러한 결심을 더욱 강건하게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우리 존경하는 주역 주민 여러분, 저는 이러한 꿈도 아니죠. 소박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 진실한 사람들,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세상, 함께 사는 세상, 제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이런 세상을 정말 만들고 싶습니다. 저 혼자 꿈꾸면 한낱 이상이 되지만 여러분 함께 꿈꾸면 반드시 현실이 됩니다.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저 전권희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이번 제가 두 번째 국회의원 선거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출마하면서 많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지나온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저는 대학교 88년도에 고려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우리 박홍근 우리 후보님 함께 대학 입학 동기죠. 88년도 고려대학교 돌아온 이후에 당시에 사회민주화 운동으로 끌려가고 부모님께 숙식이고 졸업도 늦게 하고 이랬던 그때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를 만나서 결혼한 다음에 이곳 중랑구에서 가정을 꾸리고 살아온 17년 동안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지역주의가 기승을 부리고 분단된 대한민국에서 진보정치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저한테 왜 그런 길을 가냐고 수없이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부모님들이 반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전권희는 너는 왜 이 진보정치 길을 가고 있느냐 라고 저는 오늘도 자문해봅니다. 저의 일념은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노동자 서민을 대변할 수 있는 진정한 진보정당이 필요하고 그럴 때만이 유럽의 복지국가처럼 선진국을 갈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뭐 저는 중랑 토박이는 아닙니다. 400년 토박이도 있는데 새누리당의 우리 후보님 중에서는 저는 이곳 중랑에서 17년 동안 살아오면서 서민과 함께 바위처럼 한 길을 걸어왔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저는 97년 IMF 이후에 수많은 서민들이 내쫓기고 생존의 벼랑을 내몰리고 신용불량자로 심지어는 자살을 생각하는 그런 많은 주민들을 보면서 지역에서 부족하지만 작은 신용회복 상담도 하면서 200명 넘게 분들을 다시 재생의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런 안내 역할도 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의 일터를 지키기 위해서 10년 동안 함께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오셨지만 우리 장애인 우리 어머님들 가슴이 미어집니다. 우리 장애인분들의 소망이 뭔지 아십니까? 장애 아이를 둔 부모님들의 아이보다 먼저 죽지 않는 거랍니다. 평생 돌봐야 하기 때문에 이의 심정 아십니까? 이런 장애인들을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다니다 보면 중소상인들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폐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소상인들의 생존권 보호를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뉴타운 재개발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뺏기고 쫓겨나고 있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이제 아이가 중학생입니다. 정말로 요즘 대학생들 보면은 너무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대학 등록금이 천정부지 치솟고 있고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할 수가 없습니다. 취업해도 대학 때 빌린 학자금 때문에 학자금 갚느라고 허덕입니다. 결혼을 꿈도 못 꿉니다. 신용불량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언제까지 이렇게 두고만 봐야 합니까? 이제 정치를 바꿔야 합니다. 사회를 바꿔야 합니다. 그를 위해서는 이제는 새로운 정당과 새로운 세력이 필요합니다. 때묻지 않은 정당, 서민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정당이 필요합니다. 저는 감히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고 일하는 사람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든 통합진보당이 대안이다. 여러분 지지해 주십시오. 저 전권희는 99% 국민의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해서 약속드립니다. 비정규직의 차별을 해소하고 청년 의무 고용 할당제를 도입해서 청년 실업 시대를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는 복지국가를 만들겠습니다. 고등교육법을 개정해서 반값 등록금을 실현해야 합니다. 여기 어르신들 많이 오셨지만 나이 들어도 서러운데 병원 못 갑니다. 병원비가 엄청 무섭습니다. 건강보험 보장성 확대로 우리 어르신들이 많은 분들이 마음 놓고 병원 갈 수 있는 무상의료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진정한 복지국가입니다. 이제 지금 더 이상 집 가지고 장난치는 시대 끝내야 합니다. 주택 보급률이 100% 넘는데 어찌 된 일인지 아직도 세입자가 50%가 넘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현실을 바꿔야 합니다. 전월세 상한제를 법제화하고 토지공개념을 도입해서 반값 아파트를 실현해야 합니다. 주민 내쫓는 뉴타운 재개발 중단하고 주민이 원하는 진정한 토지 재생, 대안적 재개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집 걱정 없는 나라 서민 주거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망국적 한미 FTA를 막아내야 합니다. 한미 FTA 단순한 무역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를 송두리째 잘못하면 미국의 식민지 만들 수 있는 위험천만한 조약입니다. 제2의 을사조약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한미 FTA를 막아내고 서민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중랑구 주민 여러분, 우리 중랑구는 서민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저 전권희는 희망 중랑, 살기 좋은 중랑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떠나는 중랑구에서 오고 싶은 중랑구를 만들겠습니다. 주민 편의가 보장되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생활 만족 중랑구를 실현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교육 때문에 어려워하시고 지역을 많이 이사 가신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중랑구를 떠나지 마십시오. 어린이집을 확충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안심보육 실현하겠습니다. 혁신교육 활성화시켜서 중랑구 교육환경 살리겠습니다. 여러분, 장애인 평생교육을 확대하고 장애인 직업훈련센터 설치해서 장애인들의 자립을 실현할 수 있는 중랑구 만들어야 합니다. 어르신들이 중랑구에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어르신들 노후가 없습니다. 노인복지 확대로 함께 사는 중랑구 만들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중랑구 떠오르면 망우리 중랑천밖에 없다고 다들 말씀하십니다. 젊고 활력 있는 중랑, 생태 환경에 살아 숨쉬는 지속가능한 중랑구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명박 정권 4년 동안 상식과 원칙이 실종되고 반칙과 특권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살리겠다는 경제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1% 부자 기득권층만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있습니다. 99% 국민은 더 이상 희망을 가질 수 없는 대한민국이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절망과 고통을 중단시켜야 합니다. 2012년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주민 여러분, 저희 통합진보당은 우리 국민의 열망을 받들어서 반드시 야권연대를 실현하고 이명박 새누리당을 심판하고 총선 승리와 정권교체를 실현하겠습니다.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저에게는 평소 소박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왜 정직한 사람이 성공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왜 진실한 사람이 어리석다고 손가락을 발휘합니까?
정직한 사람이 성공하고 진실한 사람이 인정받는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세상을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합니다. 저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주민 여러분, 외람되지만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 진실된 사람, 서민과 함께 한결 걸어온 이 전권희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보내주십시오. 통합진보당 전권희 더 깊고 더 넓게 더 많이 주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의 열정과 투혼을 바치겠습니다. 반드시 희망의 정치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